눈물의 기도는 우리의 눈에서 눈물을 멈추게 한다.
하나님이 심으신 것들은 어떠한 것도 불에 타지 않습니다.
은혜를 흘려보내면 하나님은 그 은혜를 통해서 놀라운 기적을 만드신다는 것이죠.
사실 진짜 성경이 주는 교훈은요, 하나님의 성품을 배우는 겁니다.
하나님, 저 땅의 우상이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 땅을 고쳐주시옵소서.
믿음은 의리다. 의리를 지키세요. 평생이요.
마라의 불평에 머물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엘림이 그렇게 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도 가끔 과거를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미래를 기대하십시오. 현재 간절하게 기도한다면 여러분의 인생에 기적이 일어날 겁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으로 오늘 아들, 너는 내 아들, 내 딸 라고 부름을 받으셨습니다.
엄마 뱃속에 작은 몸뚱이가 생겼을 때 마치 장인이 그 작품을 소중하게 한 땀 한 땀 만들듯이 나를 그렇게 만드셨구나.
제가 제 고난과 상처를 통해서 어떤 일을 어디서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라고 물으셔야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인생의 최고의 기쁨과 행복이 박제되고 거기에 고정되는 그런 여러분의 행복한 인생, 기뻐하시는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자리에 다른 무언가가 들어있으면 그건 무조건 우상입니다.
예, 하나님 믿어요. 그러니까 아빠, 우리 사랑이 좀 고쳐주세요. 그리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저 하나님 믿을게요.
하나님, 저의 영향력을, 제가 가진 달란트를 높은 곳이 아니라 낮은 곳에 흘려보내기 원합니다. 높은 곳에 흘려보내면 그 안에 예수님을 볼 수가 없습니다. 낮은 곳에서 예수님을 보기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그 구원의 은혜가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며 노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기 떠있는 저 별들 보이지? 근데 저기 가장 빛나는 별보다 혜진이의 미래가 더 밝고 아름다울 거야.
오직 구원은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서 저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신 그 보혈이 나에게도 있구나를 믿는 그 믿음이구나.
나도 입양하고 여러분도 입양하고 죽을 수밖에 없는 마귀 백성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된 입양합니다.
넘어지는 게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 넘어진 채로 있는 게 부끄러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